이어서 들어가면은 이유기의 영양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유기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자, 영양소의 보충 이렇게 했는데, 자, 이제 5, 6개월 후부터는 모유만으로는 영아의 발육과 성장에 필요한 영양을 충족시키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엄마 뱃속에서 갖고 나왔던 철분이 5개월, 6개월이면 다 소모가 돼요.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는 꼭 필요해요. 그래서 또 올바른 식습관 및 확립에 대해서 대비를 해서 골고루 먹게끔 해주는 거, 또 소화흡수 기능을 강화시켜주고, 지금까지 이제 입으로 혀로만 빨아먹던 것을 숟가락을 이용해서 혀를 이용해서 삼키는 능력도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새로운 경험에 대한 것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작 기능을 통해서 유치, 생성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이유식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냐라고 하게 되는데, 출생했었을 때 체중의 2배가 되면서 6, 7kg가 될 때 보통 5개월, 6개월 정도에 시작을 해요. 이거 기억해요. 5개월, 6개월에 시작을 한다. 만약에 너무 빠르게 시작을 해버렸다. 4개월 이전부터 이렇게 너무, 그래서 애기가 이제 아기가 다른 걸 먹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젖을 안 먹어. 그렇게 되면은 젖을 안 빠니까 당연히 엄마 젖 분비량이 줄어들어 버리겠죠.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알레르기예요. 아직 아기의 장은 완벽하지 못한데 너무 새로운 음식이 빨리 들어와 버리게 되면 알레르기가 와요. 알레르기. 그 다음에 아기가 잘 먹어서 자꾸 그걸 주잖아요. 그러면은 아기가 너무 잘 먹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방세포수 증가에 의해서 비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제 친구랑 이제 비슷한 시기에 그 아기를 낳았었는데, 우리 애는 이제 이유식 막 이제 죽 이런 거 시작하고 있는데, 거기에 애기는 설렁탕에 곰국으로 밥 한 그릇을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돼? 막 이랬었는데 결국은 비만이었어요. 엄청난 비만이었었는데, 비만도 돼요. 너무 빠르게 시작하게 되면. 너무 늦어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엄마 젖만으로는 영양분이 부족한데, 일단 성장지연 중에서도 첫 번째 철을 못 채워요. 빈혈. 그 다음에 골격 이런 거 발달이 안 되니까 근력 발달 저하가 되고 빨리 못 걸어요, 애기가. 그 다음에 미량 영양소의 부족에 따른 영양결핍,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기호가 생기기 때문에 음식을 안 먹으려고 그래요. 편식 이런 게 있다. 자, 이거 박스 중요합니다. 81쪽 박스. 이유 초기, 중기, 후기, 완료기 이렇게 나누어요. 그래서 완료기가 이제 돌 전후로 해서 완료기라고 하게 되는 건데, 처음에 시작 5, 6개월인데 이때는 이유식을 한 번 정도 줘요. 한 번. 이때는 영양 보충의 목적보다는 자, 이제 시작할 거야 라는 것을 줘요. 그리고 반드시 줄 때 기분 좋은 상태에서 배고플 때 줘야 돼요. 그래서 아침에 한 번 줄 때는 수유 전, 젖 먹기 전, 젖을 먹어버리면 배부르잖아. 그럼 안 먹어요. 그러니까 수유 전에 이제 주는 거고요. 반고형식 음식을 먹이기 위한 연습이다, 연습. 그리고 이때는 반드시 쌀죽 한 번, 감자죽 한 번 이런 식으로 해서 한 가지씩만 줘요. 한 가지로 해서 한 가지씩을 주면서 알레르기가 있나 없나 파악하면서 줘요. 이때는 한 가지, 여러 가지 섞지 않아요. 곡물을 주로 하는 이유식으로 준다라고 해서, 자, 초기에는 당연히 이제 묽은 거부터 주겠죠. 죽, 미음. 여러분 미음 기억나시죠? 미음 10배 물에다가 위에는 국물만 준다. 누룽지탕에 위에 국물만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맑은 국, 삶아서 으깬 감자, 곱게 다진 흰살 생선, 다진 고기, 계란 노른자 이런 것들을 넣어서 아직은 죽의 형태로 주는 거예요. 죽의 형태로. 달걀 노른자만 줘요, 여러분들. 초기에는 노른자에 철분만 주는 거예요. 흰자는 아직 안 줘. 초기에는. 그래서 죽 상태, 미음 상태, 맑은 국 상태가 초기 이제 연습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기로 가게 되면은 오전, 오후에 두 번 줘요. 보통 오전, 오후 두 번 주게 되면서 약간 되직해져요. 살짝 연식, 죽식으로 돼요. 그리고 이제 죽, 감자, 과일, 생선, 푸딩, 알찜, 연두부, 잘게 썬 거, 그 다음에 과일도 갈아서 이렇게 이제 줘요. 중기 때는 줘요. 후기 9개월에서 11개월 정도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똑같이 세 번 줘요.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주는데 항상 젖 먹기 전에, 우유 먹기 전에 먼저 주는 거, 배고플 때 먹이는 거예요. 배고플 때 먼저 먹여요. 그래서 이유식이 영양의 주 공급원이 된다. 그래서 진밥 정도의 느낌, 진밥 정도의 느낌. 잘게 썰거나 약간 이제 다져서 덩어리가 있는 형태도 괜찮아요. 그래서 초기, 중기, 후기로 나누거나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누는데, 자, 이제 한 돌 전후가 되면은 세 번 다 먹어요. 이제는 세 번 다 먹고 우유도 이제 두 컵 정도로 먹을 수 있고요. 성인하고 유사해요. 근데 아직은 소화가 용이한 것으로 제공한다라고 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잡곡이 좋대. 우리 애한테는 여러 가지 콩이랑 들어간